참 중국 사람들 웅숭 깊다 그러나요? 속 깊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동안 그 기념관 준비하면서 하얼빈 역사를 이 가림막으로 다 갈고 마치 뭐 역사를 새로 이렇게 개조하고 뭐 리모델링 하는 것처럼 위장을 하고 그렇게 했대요. 가림막을 탁 펼치는 순간에서야 안중근 의사 기념관이라는 걸 알고 그 동네 사는 사람들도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왜냐? 이게 중요합니다. 중국에도 일본에 칠삼일 부대에 관한 거, 무어에 관한 거, 자기들 잘못을 덮기 위해서 원조를 해주고 돈이 들어가고,
음.
그래가지고 만약에 안의사 기념관을 만든다 그러면 온통 로비가 들어오고 반대를 하고 이럴까봐 그걸 비밀에 붙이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겨우 했다고 그래요. 그 기념관이. 일본의 돈이 그렇게 무서운 힘을 세계적으로 발휘하고 있습니다. 안의사 어떤 분이에요? 대한제국이 망하기 전에 그 의거를 했어요. 중국의 국호가 아직 청나라일 때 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미 동양평화론을 얘기한 분이에요. 그리고 나는 독립군 참모중장으로서 교전 중인 군인이 적장을 사살하는 것은 너무 당연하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냥 보통 암살한 게 아니에요. 나는 우리나라 독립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독립군 참모중장으로 교전하는 군인으로서 적장을 죽이는 것은 너무 당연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또를 사살해버렸어요. 그러니 나는 제네바 포로협정에 따라서 포로로 잡힌 군인 대우를 하라, 이러고 요구를 했어요. 얼마나 멋있는 얘기예요? 얼마나 멋있는 얘기예요. 교전 중에 포로로 잡힌 군인이니까 제네바 포로협정에 따라서 날 대우해라, 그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동양평화론을 집필하고 동양평화를 깨뜨리는 저놈을 죽여야 동양평화가 지켜지겠기 때문에 이 일을 했다.
저는 이천십 년도에 여순 감옥 자리에 갔었어요. 그 여순 감옥에 가면은 맨 입구에 커다란 동판이 붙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주은래 전 중국 총리가 말씀한 어록이 새겨져 있어요. 조중인민의 항일투쟁은 안중근의 의거에서부터 시작됐다. 이런 말씀. 중국인들도 최대의 존경을 바치는 분이에요. 우리나라가 아직 일본의 식민지로 되기 전에, 우리가 남북이 국타, 국토 분단이 되기 전에, 이념 분쟁으로 우리가 찢어지기 전에 안중근 의사는 우리 항일운동, 독립운동의 원형입니다. 원형. 제가 이 일을 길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수요일을 만들면서도 이념으로 찢어지고 분단으로 갈라져서 우리끼리 흘겨보다가 눈이 완전히 사팔뜨기가 되어버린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고 안중근의 눈을 가지고 이 수요일 영화를 만들길 바랍니다. 그래야 남북을 넘어서는, 분단을 넘어서는 그런 시각으로 이 영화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안중근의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안중근의 시선으로 우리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영화를 만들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너무 큰 부담을 갖지 말고 그냥 물 흐르듯 안중근 정신으로 만들어 보세요. 안중근 정신으로. 아마 그렇게 되면 이 만들어진 영화를 보시는 할머니들도 아, 진짜 우리 마음을 알고 우리가 뭘 바라는지 알고 이 영화를 만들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우리 김영우 씨나 배해, 배혜성 감독 두 분이 영화 잘 만들라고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돈은 없지만 그 말품 팔고 뭐 발품 팔아서 이 영화가 잘 만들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